비센테 칼데론에서 인사드립니다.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선축으로 경기 시작합니다. 티아구 멘데스. 네, 돌려받는 패스. 티아구. 슈팅 노려볼 수 있습니다. 티아구. 자, 연결 좋았는데요. 자, 동료가 공격을 도와줍니다. 크레스포. 더 비스트 마티치. 자, 누군가 공 잡은 선수를 막아야 됩니다. 아, 멋진 슈팅! 골대 맞고 나옵니다.
아, 정말 대단한 압박인데요. 공격수들이 이렇다 할 기회를 만들지 못하고 있어요. 찾아오는 기회가 계속해서 불발로 끝나는데요.
자, 패스 좋은 기회. 네, 반칙 선언됩니다. 공격진이 굉장히 위협적으로 쇄도에 들어왔고 자칫 뚫릴 위험도 컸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당연한 파울일 수 있겠습니다. 크레스포, 후안프란, 토레스, 토마스 파티, 티아구 멘데스, 슈팅 기회! 아, 아쉽군요. 주심이 파울을 목격했습니다만 볼 소유권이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 경기를 그대로 진행시킵니다.
어드밴티지죠. 아, 좋은 판단입니다.
존 테리, 오스카, 시즌 베스트 아자르. 좀 더 악착같이 공을 지켜냈어야 되는데 이번엔 뺏기고 말았습니다. 후안 프란. 괜찮은 위치, 슈팅 기회입니다. 티아구, 고딘, 고딘. 네, 호흡이 잘 맞고 있습니다. 멋진 슈팅! 자, 몸을 날리면서 잡아냅니다. 자, 공 뺏어내는데요. 자, 동료 선수가 곁에 있습니다. 토마스 파티. 자, 열립니다. 아, 좋습니다. 아틀레티코의 코너킥. 루이스. 슈팅 마무리. 토레스의 절묘한 슈팅, 골키퍼가 막아냈습니다. 로빈. 공 떠나갑니다. 자, 누가 잡을지요? 네, 공소유한 선수가 줄 곳이 많습니다. 노력. 네. 자, 여기서 슛! 자, 좋은 위치! 하지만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자, 잘 올라가서 작품이 하나 나올 수 있었는데요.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자, 부심이 깃발을 올렸습니다.
아, 지금은요 좀 앞서 있었어요. 네.
네, 패스 받을 선수를 찾고 있습니다. 가이탄의 슈팅 시도! 골키퍼가 쳐냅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게 코너킥 선언됩니다. 디에고 코스타! 네, 슈팅을 가로막아버립니다. 티아구 멘데스. 네, 어느 쪽을 택할지 양쪽 모두 받을 동료가 있습니다. 네마냐 마티치, 티아구, 오스카. 계속 전진합니다. 굉장한 드리블입니다. 시즌 베스트 아자르, 시즌 베스트 마티치, 오스카 빗나갑니다. 오늘 경기는 완전히 몰입할 수 있는 그런 경기입니다. 아주 멋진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아무래도 이제 이 보면 두 팀 다 그렇고 뭐 스타도 많죠. 스토리라인도 강하죠. 그러다 보니까 근데 재밌을 것 같아요. 네.
후안 프란. 자, 동료 한 명이 함께 달려 들어갑니다. 디에고 코스타, 막시 로드리게스. 줄 곳을 찾고 있는데요. 자, 마침 동료들이 옵니다. 페르난도 토레스. 네, 슈팅 가로막힙니다. 오스카.
크레스포, 첼시의 공격. 자, 문전으로 그대로 쇄도합니다. 아, 찬스인데요. 가이탄의 중간 차단. 토마스 파티, 미카엘 에시안, 오스카. 드로잉한 공 가로채기. 빼냅니다. 오스카 슈팅 기회. 네, 동료가 많이 도와주고 있는데요. 자, 정확하게 연결하면 기회를 노릴 수 있겠습니다. 토레스! 자, 아직 위험합니다. 전반전 종료됩니다. 자, 지금까지 경기 내용들을 따져본다면 이런 결과가 나와서는 안 될 텐데요.
그렇죠. 지금 일단 사실 오늘 전반전만 놓고 보면 수비수들이 그렇게 딱히 할 일이 없었어요.
네.
공격이 조금 부족했다는 건데 후반전에는 서로가 공격 쪽에 힘을 실어야 될 것 같네요.
캐릭, 창의적인 플레이를 하는 선수죠. 패스를 다시 돌려줍니다. 아스필리쿠에타, 오스카, 절묘한 백힐. 가로채는 티아구 멘데스. 네, 선수들 호흡이 잘 맞고 있는데요. 막시 로드리게스. 자, 왼쪽 측면에 동료가 자리를 잡습니다. 파티, 카르발류 멋진 인터셉트. 로빈. 자, 동료 선수가 볼 받기 좋은 위치로 찾아 들어갑니다. 아리엔 로벤. 자, 줄 곳을 찾고 있습니다. 멋진 전진 플레이. 자, 좋은 찬스 만들 수 있을 텐데 지금입니다. 아, 이 패스 연결됐다면 위험했는데요. 잘 막아냅니다. 디에고 코스타. 파티. 좋은 움직임. 토마스 파티. 자, 도와주는 선수가 있습니다. 자, 공 뺏기면서 공수가 전환됩니다. 파티. 가운데 선수들이 많은데요. 티아구 멘데스. 티아구 멘데스. 로벤에게 리턴 패스. 네, 공수 전환, 볼 지키지 못하고 공격권 내줍니다.
동료들이 공 가진 선수와 함께 쇄도합니다. 자, 공격수를 슈팅 지역까지 들여보냅니다. 문 앞에 빈 공간이 있습니다. 올릴 수 있는데요. 슈팅 기회. 아자르. 자, 동료 선수가 곁에 있습니다. 파티. 후안프란. 동료 한 명이 함께 달려 들어갑니다. 로벤. 로벤이 공 돌려받습니다. 시즌 베스트 마티치. 공 뺏겼습니다. 수비들이 당황할 움직임입니다. 호세 히메네스. 자, 문전 쇄도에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네, 오늘 경기 전반적으로 패싱 연결 아주 깔끔한데요. 네, 어느 쪽을 택할지 양쪽 모두 받을 통로가 있습니다. 필리페 루이스, 티아구 멘데스. 좋은 기회가 만들어질 수 있겠는데요. 티아구 멘데스. 좋은 찬스입니다. 네, 수준 높은 태클입니다. 반칙 아닙니다. 히메네스, 티아구. 자, 패스를 받으러 달려옵니다. 좋은 기회. 가이타! 골! 멋진 고공 폭격을 보여줍니다. 헤더 슈팅으로 골을 기록합니다.
자, 이렇게 머리 맞고 오는 공은요, 키퍼 입장에서는 방향 읽기가 쉽지 않아요. 아주 멋진 골입니다.
네, 선수 교체가 있겠습니다.
야, 뭐 기가 막힌 헤딩이네요. 뭐 골키퍼가 손을 쓸 수가 없어요.
자, 오늘 경기 첫 골이 나옵니다. 1대 0입니다. 로벤, 시즌 베스트 마티치, 토레스가 잘 읽고 가로챕니다. 자, 오른쪽에 대기하고 있는 선수에게 공이 전달됩니다. 오스카, 자, 공 뺏어내는데요. 아, 공격 조율이 좋은데요. 자, 도움 필요한데 마침 받쳐줍니다. 막시 로드리게스, 티아구 멘데스. 네, 서두르지 않죠. 카마초. 자, 동료가 패스를 받기 위해서 부지런히 움직입니다. 페르난도 토레스. 좋은 기회. 자, 이 골포스트 강타.
아, 이런 찬스는 놓치면 안 되는데 특히 오늘 경기는 기회가 그렇게 많이 나오는 경기 아니거든요. 예, 아쉽네요.
오스카, 오스카, 루이스, 디에고 코스타. 네, 패스를 받으러 달려가는데요. 카마초. 종료 휘슬과 함께 경기 끝납니다.